작년에 제가 정말 짜릿한 승부를 맛봤던 그런 대회이기도 하고 또 그만큼 코스 난이도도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제가 또 한번 그거를 맛보고 싶다면 제가 정말 인내와 절제를 통해서 제가 그동안 가다듬었던 그런 실력이나 이런 내공들을 잘 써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우승 예상 스코어 작년 같은 코스 세팅이었다면 언더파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만약에 코스 세팅이 올해는 조금 바뀐다면 달라지겠죠. 네. 승부처는 16, 17, 18인 것 같아요. 그 세월에서 저 또한 몇 타죠? 세 타? 세 타가, 세 타, 네 타죠. 네 타가 뒤집어졌기 때문에 그 세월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굉장히 난이도 있는 코스여서 조금만 잘못 판단을 한다 보면 더블 보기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 또 플레이를 잘하다 보면 버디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갭이 굉장히 크잖아요. 그래서 그 세 홀이면 타수 차이가 많이 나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승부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화 같은 경우는 러프샷인 것 같아요. 물론 티샷은 중요하겠지만 한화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좁고 그런 코스가 아니어서 만약에 러프에 들어갔을 경우 그 대처가 잘 된다면 그게 우승까지 이어지죠. 저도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우승했었던 원동력 중에 가장 큰 하나가 러프샷이었거든요. 러프샷하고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, 러프 어프로치. 이게 가장 중요한 관건인 것 같아요. 전반기 평가를 하자면 굉장히 아쉽죠. 제가 미국을 갔다 왔던 거는 좀 어떻게 보면 무리수를 쓴 거이기도 한데 거기서 아쉬운 성적 때문에 좀 많이 아쉬웠어요. 올해 그걸 목표로 해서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그게 오히려 좀 독이 됐던 것 같아요. 너무 욕심이 많이 나와서. 그래서 전반기는 너무 아쉬웠던 그런 결과였던 것 같아요. 올 겨울에 미국 큐스쿨을 볼 지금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올 한 해는 정말 한국에서 후회 없이 이렇게 가고 싶어요. 그래서 물론 상금왕이 됐으면 좋겠지만 제가 최대한 승수를 많이 쌓는 게 지금 목표고요. 그렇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과정을 철저하게 지켜야겠죠. 네.